주변에 태권도장이 많잖아요. 네, 저는 어릴 때부터 활동량이 많고 움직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태권도를 접하게 됐습니다. 남들 앞에서 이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가슴이 뛰는, 가슴이 엄청 뛰고 정말 하고 싶은 기술이 있는데 한번 성공했을 때 아, 드디어 성공했다. 이때 느끼는 성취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네, 큰 기쁨이 있죠. 어릴 때부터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그냥 아무 잡생각 없이 그냥 운동만 미친도록 한 것 같아요. 일 년의 공백기가 있었어요. 네, 운동을 하다가 발목에 큰 부상이 있었거든요. 네, 그 이후로 많은 잡생각들이 좀 상-, 생긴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서 발목이 다 나은 상태에서도 운동이 예전처럼 잘 안 되고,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, 그러면서 약간 흥미를 조금 잃었던, 잃었다고 할까? 그리고 교육에 조금 전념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때 당시에 그러면서 교육을 하면서 아, 이제는 운동을 좀, 어, 그만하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이게 사람이란 게 제가 이십 년 동안 운동을 미친 듯이 하다가 일 년을 쉬어버리니까 열심히 땀 흘리면서 즐겁게 했던 그런 느낌들, 그런 느낌들이 없으니까 약간 좀 다시 제가 갈망을 했던 것 같아요. 음, 그 느낌을 찾고 싶어서 네, 다시 돌아오게, 돌아오게 됐습니다. 제 슬럼프를 이겨낸 것 같아요. 어, 다시 초심으로, 초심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. 네, 예전에 운동했던 그 느낌, 그 열정을 가지고 운-, 지금 운동할 수, 다시 운동할 수 있다는 게 지금 너무 좋고, 그리고 다시 제이의 전성기가 오지 않았나. 발차기를 많이 표현하라고 해요. 태권도를 하는 사람이니까 태권도 하면 발차기. 어떤 움직임을 할 때도 발차기를 꼭 하고 싶은, 발차기를 잘 차는 사람을 보면은 따라하고 싶고, 또 우리나라가 태권도 종주국인 만큼 태권도 하는 사람이 제일 많고 발차기 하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, 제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우리나라 최초 레드불 태권도 선수인 신민철 대표님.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발차기의 표현성이 제일 강하고 정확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. 저만의 스타일로 뛰어넘고, 뛰어넘을 겁니다. 신민철 대표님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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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